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또 아버지 저녁 예배를 아버지 드리고자 하오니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생수의 강으로 구원의 강으로 영광의 강으로 들어가는 이 자리가 되길 원하오니 늘 찬양교회를 통해 하나님 놀란 역사를 이뤄가게 도와주시고 이곳의 담임 목사를 통해 아버지가 주신 권세와 권능과 능력에 따라 성령의 불을 떨어주시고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생수의 강으로 들어가는 놀란 역사를 이뤄갈 때 아버지 그의 입술을 열 때 이 한 섬이 나와 많은 영혼을 살리는 빛의 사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권세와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고 생수의 강으로 구원의 강으로 영광의 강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해 주고 기름 부어주고 이끌어주라 믿습니다. 오직 예수의 보혈의 역사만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여호와라는 사실을 알고 아버지 안에 놀라운 역사를 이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늘 찬양교회를 축복해주고 기름 부어주고 역사해 주시고 또 이곳에 아버지 물건이나 인권이나 영권에 어려움 당하지 않고 악하고 추한 어둠의 세력이 감히 한 길 왔다고도 일곱 길로 물러가는 기적의 역사, 이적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보는 아버지 늘 찬양교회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이 자리가 아버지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저희 입술을 주관해 주시고 아버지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주장해 주시고 이끌어주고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주셔서 주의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어찌할까 하며 회개하고 자복하는 이 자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생수의 강으로 구원의 강으로 영광의 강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성령과 불로 아버지가 태워주시고 다시 한번 아버지 거듭나는 이 자리가 되고 아버지가 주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다는 사실을 알려주시옵소서. 소망의 하나님의, 구원의 하나님의, 영광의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든 것을 맡기며 달려가는 이 자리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라 믿으며 생명의 강, 구원의 강, 영광의 강으로 아버지 폭포수 같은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시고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고 은혜의 단비 속에 오늘도 우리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좌정하여 주시고 천군 천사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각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단비를 부어줄 걸 믿습니다. 능력의 손이요, 권세의 손이요, 권능의 손이 오늘도 함께해 줌을 믿고 오직 예수의 이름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맡기며 달려가며 기름 부어줄 믿습니다. 쉬지 않고 걸어가는 순례자의 길, 만나와 메추라기 날 먹이시며 불기둥과 구름기둥 날 인도하네. 나의 하나님.
나를 바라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너희는 구하라 두드리라 얻을 것이니. 나를 바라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시간이 됐으므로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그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아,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앞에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양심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힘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기도합니다.